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인사해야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 지금 어디 가는 걸까요?
사진 찍으러 가요.
사진, 우리 사진 찍으러 가요?
짜증이요. 네.
어, 우리 오늘 오랜만에 가족 사진 찍으러 가죠?
네.
음, 그래서 오늘 이쁘게 찍고, 그리고 밥도 맛있는 거 먹고 옵시다.
네.
음, 장난감 어제 샀으니까 못 사줘요.
네.
음, 마스크도 좀 벗고 있어. 왜 마스크 자꾸 쓰고 있어? 아니야, 마스크 차 안에서 쓰는 거야?
응.
맞아요. 그렇게 쓰고 다니는 거예요? 음, 안녕. 인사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잘 자세요.
마스크 쓰고 있어갖고 사람들이 서아시아 못 알아보겠다.
건강하세요. 건강하세요.
건강하세요.
건강하세요.
<laughs> 건강하세요.
네.
네, 이제 사진 찍으러 가겠습니다. 도착했어요. 음, 여기 어디냐면 그 유명한 이제 G소울 스튜디오. 그렇죠? 정말 유명한 선수분들이 전부 다 어느 정도 다 거쳐간 그런 곳입니다. 정말 멋있는 선수분들과 여자분, 남자분, 여자분들이 다 있기 때문에 세계적인 선수들도 오셔서 많은 촬영을 했고요. 보이시죠? 정말 엄청난 곳입니다. 음. 이가 작가님에 대한 예술성이 좀 더 돋보이기도 하고, 바디 프로필에 대해서 어떻게 보면 우리나라에서 가장 으뜸가는 분 중에 한 명이거든요. 그래서 오늘 같이 작업을 하게 됐는데 되게 영광이고 또 사진이 잘 나올 수 있도록 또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촬영 한번 해볼게요. 음, 여기가 이제 준비하는 공간입니다. 야, 정말 많은 선수 계시죠? 예전에 삼 년 전에 저도 여기서 삼 년 전에 촬영을 했었는데 또 새롭습니다. 네, 그래서 촬영하려고 이제 준비하고 있습니다. 얘는 왜, 얘는 왜 이러니? 너 왜, 넌 왜 이러니? 되게 자연스러운 현상이야.
비즈니스석에서 아이폰 깨진 거잖아.
어. 내가 이쪽에 있으면
아, 좋습니다.
왜?
김나 해도
오늘 어떻게 했어?
이게 뭔가 너무 떨어져.
음. 오케이. 조금 더 아버지 어머니께서 안으로 조금만 더 이렇게 해서 자 가볼게요. 오케이, 한 번 더. 조금 더 이렇게 이쪽 편이. 오케이, 좋아요. 하나 둘. 나이스. 살짝. 아, 지금 바로 이, 이, 이게 지났는가? 어, 지났나? 이렇게 하나 둘 이거 보고 아버지 어머니 여기로 봐야 됩니다. 하나 둘. 좋아요. 한 번 더. 아, 좋아요. 한 번 더. 오케이. 아, 맞다. 잘한다 우리 수환.
너 잘한다.
어우, 야, 모델 해야 되겠어.
소아, 소아 이제 옷 갈아입을까?
자동 모델 한번 해야 될 것 같아.
너 이제 빛, 그, 그. 지금 이제 프로필 사진 바디 찍기 전에 이제 좀 오일 작업하고 있는 거예요. 이거 뭐예요, 형, 근데?
아로마 오일.
아로마 오일.
무슨 대회는 뭐 나가요?
양말 극혐.
애매해. 그리고 그 다음에 나바. 나바 포도주.
원래 오일 작업을 너무 덥게 바르면 수분 차버려요. 그래서 이제 바세린 바르는 거예요.
태민이 너 사진 촬영하려고 많이 해?
그러니까 대회 나가려고.
아니 진짜 촬, 아니 진짜 촬영 많이 하려고.
아, 그래도 당연하지. 촬영을 많이 하긴 해.
아, 오일링 했습니다. 네, 이제 십 분 뒤에 시작한다고 해서 지금 보성이 형이 작가님이 이제 oiling 해주셨고, 이제 메이크업은 그런 건 없고 좀 이제 천천히 몸 좀 풀면서 준비하도록 할게요. 첫 번째 촬영은, 아, 이제 가족 촬영은 아까 전에 방금 전에 다 끝났고, 두 번째는 이제 딸내미랑 같이 딸이랑 하나 찍고, 그다음 아들이랑 하나 찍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개, 저 개인 촬영까지 마무리하는 걸로 하려고 합니다. 우선 우선 촬영하고 있는 거, 촬영하는 거 이제 계속 영상으로 남겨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촬영하기 전에 간단하게 몸 좀 풀고.
메이크업 했어요?
아, 메이크업은 선크림인가?
안 했는데 이렇게 잘생겼다고?
너무 좋다.
정말 시합을 준비하기 위해서 몸을 만들고 하기도 하지만 진짜로 오늘 촬영하는 거는 솔직히 쉬운 작업이 아니거든요. 여기는 작가님이랑 같이 촬영하는 게 진짜 너무 영광스러운 거라 시간 잡기도 너무 어려웠고, 그래서 오늘 정말 잘 찍어야 합니다. 아빠는 어떻게 하겠습니까? 이렇게 하고 알았어.
이렇게만 찍어도 너무 잘 나오는데? 이게 짱이다.
좋지?
어, 이게 진짜 최고다.
아, 너무 좋다. 아, 너무 예쁘다. 또 다른 포즈도 한번. 이번엔 들고도 한번 해볼까?
응. 자기가 허리를 잡고
아니면 아빠가 뒤에서 이렇게 라인 잡으면 되고. 자고 아들, 나이스, 좋아요. 한 번 더, 좋아요. 그렇지. 아주 좋습니다. 아들, 나이스, 좋아요. 한 번 더.
다 표정 예쁘게.
치즈, 치즈.
응, 예쁘게.
오케이. 아주 좋아요. 조금 더 내려주세요. 내려주세요. 밑에 와요. 아, 좋아요. 오, 나이스. 네, 좋아요. 아, 좋다. 아버지가 허리에 손 한 번만 해보세요. 아니, 그 손만. 어. 그리고 오케이. 방배만 왼쪽 편 열어주고 오른쪽 편 열어주세요. 복근 해주고. 나이스. 아유, 예쁘다. 아, 좋아요. 한 번 더. 아버지 표정. 네. 아, 좋아요. 네. 수분 조절 안 하는 것처럼. 그렇지. 아빠 한번 쳐다보고. 나도 아빠 한번 쳐다보자. 그렇지. 좋아요. 한 번 더, 한 번 더. 나이스. 좋아요. Good. 한 번 더 몸을. 한 번 더 몸을. 오케이. 오케이, 한 번 더. 나이스. 좋아요. 팔꿈치 앞으로, 옆으로. 오케이. 좀 더 옆으로. 팔꿈치 앞으로. 오케이, 한 번 더. 나이스. 한 번 더. Good. 몸을. 오케이.
좋았어.
박수! 자, 박수! 잘했어, 잘했어. 아니, 아니, 이번에는 조금 앉아서 아버지가 옆에서. 자, 치즈, 치즈, 아주 좋고. 엉덩이 좀 더 밀면서, 엉덩이 허리에 손, 허리에 손. 오케이. 팔꿈치 벌려주고, 살짝 상체, 상체, 상체 허리 펴고, 허리 펴고. 약간 누우면서 찍으면 더 좋아. 그, 좋습니다. 한 번 더. 애기가 조금만 더 옆으로. 서로 한번 쳐다보고.
아빠.
아주 좋아요.
아빠 보고 있어.
Good.
아빠 보고 있어.
아주 좋고. 한 번 더. 여기 보고.
앞에 보고.
여기 봐요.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잘했어.
아, 너무 좋다. 방금 마지막 거 너무 좋았어. 살짝 들어주고. 얼굴. 한 번 더. 자, 서아가 고개 살짝, 살짝. 아, 훨씬 좋아. 한 번 더 고개 주고. 사이 시야 보고. 오케이, 좋아요. 한 번 더.
시야 내려, 턱 내려.
좋아요. 한 번 더. 서, 시야가 사, 서아가 다리 조금만 모아볼까?
앞에 카메라 봐. 카메라 찰칵 찰칵 봐요.
다리 모아볼까?
사, 다, 사, 다리 예쁘게. 옳지.
어, 좋아, 좋아. 하나, 둘. Nice, good. 서아가 고개 살짝, 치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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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즈. 오케이, good.
오케이, good.
아, 좋아요. 아우, 아, 이렇게 서로가 찍는 거 처음이야.
잘했다.
서, 서. 나이스. 한 번 더. 한 번만 더, 라스트. 한 번만 더. 오케이.
아, 좋았어. 수고했습니다.
아, 괜찮아. 박수.
감사합니다 해야지.
네, 지금 계속 촬영을 하고 있어요. 네. 아, 어떨지는 모르겠는데 너무 이쁘게 잘 나갈 것 같아서 이쁜 거보단 좀 섹시하게 나왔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좀 강하긴 한데, 아유, 작가님이 너무 잘해주셔서 진짜로 요번에 어, 시합을 준비한다고 준비하지만 정말로 찍고 싶었던 작가님이랑 같이 찍게 돼서 너무나 영광스럽고, 이런 공간에서 이런 멋있는 네, 지금 촬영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모델 뭐죠?
여긴 지솔 스튜디오고요. 말 안 해도 다 아시잖아요, 그죠? 오케이. 또 이제 조금 더 몇 컷 좀 더 남아서 더 찍고 나서 영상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거기 어 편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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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일단 뒤에 좋다. 클로즈 해볼래? 처음에 이제 그 지가 막 그거 맡아서 하려다가 안 하대. 근데 점점점 이제 지가 오케이. 자, 좋아요. 한번 해봅니다. Good. Good. 복근도 좀 보고. Good. 아주 좋고. 오케이. Good, good, good. 어. 짜면서. Nice. Nice. 오케이, 한 번 더 허리에 손 올려볼까요? 그렇지. 오케이. Nice. 아유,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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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자, 안으로 stretch 될 거예요. Good. 오케이. 아, nice. Good. 오, 예뻐요. Nice, nice. 애기들 쪽으로 한번 보면서 nice. 한 번 더. 애기. 오케이. 아, 좋다. 아, 고생했어요.
수고하셨습니다.
아, 너무 예쁘다. 아, 보세요.
아, 예, 드디어 끝났습니다. 아, 여기 보면 이제 뭐 레이저파. 아우, 몸 좋아 보이네, 그죠? 터미네이터인 줄 알았어, 내가. <laughs> 그래서 이제 바디 프로필은 이제 다 촬영은 다 끝났고요. 그래서 이제 가족 사진이랑 다 진행을 마쳤습니다. 와, 오늘 진짜 많이 힘들었, 힘들었는데 솔직히 수분 조절하기가 좀 힘들긴 했지만 다른 거는 컨디션 너무 좋았었던 것 같아요. 오케이, 그리고 이제 마무리 짓고 이따 올라가서 다른 영상으로 또 인사하겠습니다. Bye.